턱걸이 육십삼 일차 오늘은 사 세트 저녁 아홉 시에 시작했습니다. 오늘 힘이 딸려서 <laughs> 무리하지 않았네요. 자, 일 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힘이 딸린 이유는 그 밭에 풀이 많아가지고 <laughs> 퇴근하고 풀베기 작업한다고 힘 좀 빼고 왔습니다. 그래서 힘을 소진하다 보니까 그렇네요. 그래도 할 건 해야죠. 일단 흙을 먼저 손에 묻히고 난 뒤에 철봉 앞에 자세 잡습니다. 턱걸이부터 시작합니다. 협! 으이씨! 으이씨! 아, 저기를 돌렸더니 이상하게 힘이 딸리네요. 팔이 후덜후덜합니다. <laughs> 그럼 내려서 영상을 세 배속으로 이제 가속하겠습니다. 엽! 배도 밀어주고, 아, 요거 참 배 되게 아픕니다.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. 일단 턱걸이 부족한 거 채우고, 일단 요 자세가 턱걸이 할 때 굉장히 좀 도움되는 예비 자세라 보시면 될 겁니다. 손하고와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. 자, 그리고 이제 세트의 마무리 팔굽혀펴기로 일 세트를 마무리 짓습니다. 일 세트 마감합니다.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다부지게 흙놀이 하며 손이 안 미럽게 일단 하면서 턱걸이 진행 시작하겠습니다. 아유, 힘들어. <laughs> 늦은 시간에 하다 보니까 아, 몸이 무겁네요. 아시죠? 밤 아홉 시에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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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요건 자세 참 이쁘네요. 자, 바로 펴기 진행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아우, 힘들어. <laughs> 이 세트 마무리합니다. 삼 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뭐 한결같이 흙놀이 하면서, 아, 속도가 좀 빨라서 그렇지 이게 지금 템포가 점점 느려졌습니다. 힘이 붙이는지 이제 턱걸이가 이제 제대로 자세 수행이 안 됩니다. 힘이 많이 딸려요. 그래도 힘을 내서 짜내야죠. 으쌰. 이게 하는지 마는지 <laughs> 일단 부지런히 해야겠죠. 하는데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땀내서 힘을 짜냅니다.
자, 팔굽혀펴기도 열 개 이제 하는 것도 버겁습니다. 어우, 삼 세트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사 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요때부터 흙놀이 좀 많이 했습니다. 땅 비비며 숨도 고르고 기도도 좀 해보고 이제 손을 안으로 해서 한번 당겨봤습니다. 아, 다섯 개도 겨우겨우 했습니다. 이거. 아, 더 이상 <laughs> 팔이 안 돼가네요. 힘이 들어가니까 코스마다 쉬는 턴이 길어집니다. 아휴, 회수 수행이 잘 안 되네요. 아, 배도 아프고 <laughs> 배를 얼마나 민댔는지 흑흑대는 게 이제 눈에 보입니다. 마지막 팔굽혀펴기 수행하러 이제 위치로 잠시 숨을 고르고 이제 시작합니다. 헛둘 헛둘 헛둘. 어우, 겨우겨우 사 세트 마감합니다. 오늘 퇴근 후 촌에서 제초 작업했다고 힘이 딸려서 근근히 했네요. 어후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꾸준히 열심히 해야겠네요. 항상 건강 잘 챙기십시오. 감사합니다. 건강 잘 챙기십시오.